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아는 변호사tv 방송을 재개한 김진욱 변호사입니다. 그간에 제가 부산 재판이라든지 또는 대한민국 국회에 국정감사 참고인으로 출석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수요일 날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예정됐던 방송을 진행하지 못했던 부득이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내일 제가 대한민국 국회 국정감사 참고인으로 우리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라는 국회 상임위원회 참고인으로 출석해서 각종 통신 현안에 대한 법적인 또는 정책적인 자문 의견을 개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내외부적인 사정 때문에 그간의 방송에 조금 쉼이 있었다는 부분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위반 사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김영란법이라고 하는 법률인데요. 제가 실제 맡은 사건 중에서 이 법 위반죄로 과태료 재판에 회부가 된 모 정부 부처의 공무원에 대해서 법원으로부터 불처벌, 기각이라는 무혐의 결정을 이끌어낸 사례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저한테 이제 사건을 의뢰하신 의뢰인, 정부 부처 공무원이었는데요. 평소에 어떤 개인적인 친분이 있던 공공기관 관계자로부터 단 두 차례, 두 번의 식사 대접을 받은 일 때문에 청탁금지법, 김영란법 부과 대상으로 재판에 넘겨진 상황이었습니다. 식사 가격이 우리 이제 법상 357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는데요. 시행령상 기준인데 식사 가격 3만 원이 조금 넘은 4에서 5만 원대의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회, 일식 요리를 대접을 받았다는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저한테 이제 여러분이 같이 오셨는데요. 저는 우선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재판에 회부됐다는 사실관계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 모임의 성격이 어떻냐, 제공자, 그러니까 식사를 제공한 제공자와 그 다음에 식사를 제공받은 피제공자의 직무 관련성을 우선 판단해 봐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식사 자리, 아까 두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 첫 번째 식사 자리 같은 경우에는 부모 상을 당했던 식사 제공자 A에게 문상, 그러니까 조문을 했죠. 조문 후에 감사 인사 겸 식사 대접을 받은 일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 상을 치른 식사 제공자 입장에서는 평소 친하게 지냈던 공무원이 부모님 조문을 왔고 거기에 대한 답례 차원으로 식사 대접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의뢰인이었던 공무원이 본인이 근무했던 근무지로부터 상당히 먼 거리에 있었던 식사 제공자의 부모님 장례식장에 직접 찾아가서 조문을 하고 조의금을 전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표시하는 상황이 아무래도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오랜 전통 그리고 풍습이었죠. 예의를 다하는 관습에 따라서 자연스러운 상황이었다는 점을 변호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 중에 두 번째 식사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의뢰인이었던 공무원이 장기 파견을 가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부처에서 근무하다가 그 부서를 떠나서 장기 교육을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곳으로 파견을 가게 된 것에 대해서 축하하고 환송해주는 지극히 사적인 관계에서 비롯된 자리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식사 제공자와 피제공자, 물론 한 분은 공공기관에 계신 분이었고 또 다른 분은 그 공공기관을 관리 감독해야 되는 정부 부처 공무원이었지만은 1, 2년가량 서로 볼 수 없는 상황이 예상되는 그런 시점이었죠. 그래서 더더욱이나 특별히 업무 협조를 구할 만한 상황이나 관계도 존재하지 않는 경우라 했다는 거죠. 즉 식사 제공자와 이 피제공자, 식사 제공을 받은 사람의 상관관계가 서로 직무 관련성이 발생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1, 2년 내에는 관련 업무를 전혀 이제 처리하지 않는 자리로 옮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안이 청탁금지법 제8조 2항에 정하고 있는 공직자 등은 직무와 관련해서 대가성 여부를 불문하고 일정 금액 이하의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이 규정을 적용한 것이 아니라 8조 1항에 직무 관련 여부라든지 기부 후원 등 명목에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1회 100만원 또는 매 회계연도 1년 단위로 했을 때 300만원 누적 금액을 초과하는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이 규정 내용을 위반했는지 여부만 살피면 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단순히 개인적 친분으로 시작된 인연이었는데 그걸 이제 이어나갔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직무상 상관관계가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판단됨에도 불구하고 그 정부 부처의 내부 감사에서는 일방적으로 법 위반자로 판단하고 과태료 부과를 하겠다라면서 재판에 회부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의뢰인인 공무원의 공직생활에는 큰 불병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무시하고 지나칠 수만 없다는 판단하에서 그게 억울하다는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무고함을 입증해내지 못하면은 억울하게 이 김영란법 위반 대상자로 그 혐의를 뒤집어 쓰게 되는 거죠. 다행히 제가 주장했던 몇 가지 사실관계를 법리들이 인정받아서 법원으로부터 불처벌, 기각, 무혐의 결정을 이끌어내었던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하마터면은 억울하게 불법적으로 금품을 수령했던 부패 공무원으로 낙일 찍힐 뻔한 상황에서 잘 벗어났던 그런 사례고요. 실제로 제가 이게 했던 판결문, 받았던 판결문도 나와 있습니다. 과태료 부과하지 않는다라고 규정되어 있죠. 고의로, 과실로 법 위반을 한 걸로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판사명은 이제 생략했고요. 제가 이제 청탁금지법, 김영란법 위반 관련해서는 법 시행 이전부터 수차례 강의와 자문들을 꾸준히 했고, 역시 그에 관한 누적 사례를 중심으로 책 발간도 지금 착수한 그런 상황이고요. 정말 보람을 느꼈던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